안녕하세요. 건강백세입니다. 오늘은 가성비와 성능을 겸비한 건강기기 네 가지를 리뷰해 볼 텐데요. 체중계부터 마사지건, 혈압계까지 건강관리에 딱 맞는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앳플리 T3 디지털 LED 체중계입니다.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 기본 기능에 충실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복잡한 기능 없이 체중 측정에만 집중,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 가능. 강화유리 재질로 내구성이 좋고 평생 유무상 에이에스까지 지원됩니다. 체지방률이나 비엠아이 같은 추가적인 건강 지표를 제공하지 않아 다양한 데이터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 단점을 보완한 건강관리를 더 스마트하게 앳플리 T8 스마트 체중계를 소개합니다. 체중, 체지방률, 근육량, 내장지방 등 총 열여덟 가지 신체 지표를 측정하여 종합적인 건강 상태를 파악 가능. 전용 앱과 블루투스로 연동돼 자동 기록 및 데이터 변화 시각화 제공. 전용 앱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나 호환성에 약간의 개선이 필요하다는 피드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근육 피로를 풀어주는 제스파 바디코어 전신 마사지건입니다. 여덟 가지 교체형 헤드와 이십 단계 강도 조절로 신체 부위별 맞춤형 마사지 가능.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오 시간 사용 가능. 강력한 진동으로 깊은 근육까지 자극. 무선 디자인과 휴대용 케이스 제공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 가능. 다소 무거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 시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한 진동 시 소음이 발생하니 조용한 환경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은 가정에서 혈압을 관리할 수 있는 오므론 자동전자 혈압계입니다. 오므론의 고품질 센서로 정확한 혈압 측정 가능. 간단한 조작법과 커프 착용 가이드로 어르신도 쉽게 사용 가능. 혈압 변화를 쉽게 모니터링 가능하고 휴대와 보관이 편리합니다. 블루투스 기능 미지원으로 스마트폰 연동이 불가합니다. 에이씨 어댑터가 기본 제공되지 않아 별도 구매가 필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어떠셨나요? 체중 관리부터 근육, 이완, 혈압 체크까지 다양한 건강기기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